복잡한 삶이 우리를 잠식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울리는 알림 소리, 쌓여만 가는 할 일 리스트, 그리고 언제나 부족한 시간. 이 모든 것들이 행복을 위한 시간과 에너지를 앗아가고 있지 않나요? 실제로 행복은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노력에서 오는 게 아니라 때로는 내려놓는 데서 온다는 사실을 잊고 살아갑니다. 알버트 슈바이처는 이런 복잡한 삶 속에서도 단순함과 내면의 평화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의 지혜를 통해 우리 삶에서 무언가를 더하기보다 빼기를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 행복은 단순함 속에 있다. 알버트 슈바이처는 단순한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무엇을 더 가지느냐에 있지 않고 무엇을 덜어내느냐에 달려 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이 말이 쉽지 않죠. 매일 쏟아지는 할 일들, 끝없는 정보의 홍수, 비교와 경쟁으로 가득 찬 사회 속에서 우리는 행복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심리학자들과 행복 연구자들이 하나같이 강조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덜어내라. 복잡한 삶의 굴레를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행복도가 눈에 띄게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단순함의 힘이 실제로 어떻게 작용하는지 사례를 통해 탐구해 볼까요? 사례 1. 스마트폰을 멀리한 대학생 하루가 바뀌다. 서울에 사는 대학생 민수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하루 8시간 넘게 쓰는 스마트폰 중독자였습니다. 늘 친구들의 SNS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유튜브를 보며 시간을 보냈죠. 그는 바쁜 것 같으면서도 항상 피곤하고 불안했습니다. 어느 날 민수는 알버트 슈바이처의 글을 접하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것에 시간을 써라. 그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절반으로 줄이기로 결심했습니다. 대신 그 시간에 책을 읽고 공원에서 산책을 하며 스스로를 돌아봤습니다. 한 달 뒤 민수는 말합니다. 처음엔 너무 불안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머리가 맑아지고 친구들과 대화도 더 깊어지더라고요. 스마트폰을 덜어내니 진짜 삶이 더 가까이 다가온 것 같았어요. 사례 2. 물건 줄이기 주부의 행복 찾기. 주부 은정 씨는 늘 집안일에 쫓기며 살았습니다. 옷장에는 옷이 가득했지만 정작 입을 옷이 없었고 집안 곳곳에는 필요 없는 물건이 가득했죠. 그러던 중 미니멀리스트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용기를 내어 집안의 물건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필요 없는 옷과 물건을 정리하니 집이 깔끔해졌고 청소 시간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물건을 비우니까 시간과 마음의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이제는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훨씬 많아졌어요. 사례 3. 완벽주의를 내려놓은 직장인. 직장인 선우는 항상 일을 완벽히 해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습니다.
동료보다 더 오래 남아 일하고 항상 스트레스에 시달렸죠. 그러던 중 그는 완벽함이 행복의 적이라는 심리학자의 말을 듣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내가 꼭 완벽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는 작은 것부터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이메일에 완벽한 답변을 쓰기보다 간단히 요점을 정리하고 하루 중 시간을 정해 일에 집중한 뒤 퇴근 후에는 개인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결과 그는 스트레스가 줄고 일의 효율성이 오히려 더 좋아졌습니다. 내가 중요한 것에만 에너지를 쓰니까 더 행복해졌어요. 완벽하려고 애쓸 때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사례 4. 인간관계를 재정비한 40대 가장. 40대 가장 진우는 넓은 인간관계가 성공의 열쇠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직장 동료, 학교 동창, 심지어 잘 모르는 사람들까지 만나느라 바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가족들과는 대화할 시간이 없었죠. 어느 날 그는 진짜 중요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불필요한 약속을 줄이고 주말에는 아이들과 공원에 가거나 아내와 함께 요리를 했습니다. 진우는 말합니다. 처음엔 친구들 눈치를 봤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 선택이 옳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금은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제 삶에서 가장 소중한 부분이에요. 사례 5. 소비를 줄이고 얻은 행복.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돈을 쓰는 방식이 행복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쇼핑을 즐기던 주영은 돈이 없어 늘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매달 카드값을 메우느라 허덕였죠. 그러던 중 그는 소비 습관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물건 대신 경험에 투자하기 시작했죠. 친구들과 캠핑을 가고 가족들과 작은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예전에는 비싼 물건을 사야 행복할 줄 알았는데 이제는 사람들이랑 추억을 쌓는 게 더 행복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칼럼. 심리학 박사가 말하는 행복의 진짜 비밀. 안녕하세요. 심리학 박사 김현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례들 정말 공감되지 않으셨나요? 사실 이런 이야기들은 단순히 몇몇 사람들의 경험이 아니라 심리학적으로도 매우 탄탄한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단 하나입니다. 행복은 복잡함을 내려놓는 데서 온다. 그렇다면 이걸 실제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사례를 바탕으로 심리학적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을 더 단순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지 5가지 핵심 포인트로 정리해 볼게요. 1. 디지털 디톡스가 필요한 이유.
여러분, 스마트폰 사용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복잡하게 만드는지 아시나요? 행동심리학에서는 주의 분산 효과라는 개념이 있어요. 스마트폰은 우리의 집중력을 계속해서 끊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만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학생 민수의 사례처럼 디지털 디톡스는 작은 시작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천 팁! 하루에 딱 1시간 스마트폰 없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알림을 최소화하고 SNS 앱을 홈 화면에서 제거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클라이언트들에게 스마트폰이 아닌 사람을 바라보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라고 조언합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이 작은 변화가 내면의 평화를 찾아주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2. 미니멀리즘의 심리학 덜어내면 행복해진다. 여러분은 어떤 물건이 진짜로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심리학에서는 소유의 역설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많이 가질수록 행복할 거라고 믿지만 정작 물건은 우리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키웁니다. 주부 은정 씨가 물건을 정리하며 느꼈던 자유로움, 이건 미니멀리즘이 주는 심리적 안정의 대표적인 사례죠. 실천 팁! 집에 있는 물건을 한 가지 기준으로 정리해 보세요. 예를 들어 지난 6개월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물건을 비워보는 겁니다. 물건을 비운 공간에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많은 연구에서 물리적 공간이 단순해질수록 우리의 정신적 공간도 여유로워진다고 말합니다. 3. 완벽주의에서 벗어나라. 80%의 법칙. 여러분도 혹시 완벽해야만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몰아붙이고 있지는 않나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완벽주의의 함정이라고 부릅니다. 완벽주의는 우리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는커녕 오히려 번아웃과 좌절을 불러일으킵니다. 선우 씨처럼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실천 팁! 80%면 충분하다는 마음으로 일해보세요. 오히려 이렇게 하면 더 생산적이고 창의적으로 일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고 자주 말해주세요. 4. 진짜 인간관계 핵심은 소수에 있다. 우리는 관계를 많이 맺을수록 성공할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심리학자 로빈 던바는 던바의 수라는 개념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이 진정으로 유지할 수 있는 친밀한 관계는 약 150명 정도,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관계는 510명이라고요. 진우 씨의 사례처럼 핵심적인 관계에 집중하면 우리의 삶은 훨씬 가벼워지고 행복해집니다. 실천 팁! 지금 당장 가장 중요한 5사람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그들과의 시간을 늘리고 나머지 관계는 조금씩 줄여보세요. 인간관계도 정리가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세요. 관계를 단순화하면 정작 중요한 사람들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5. 소비 습관을 바꾸는 심리학적 기술. 마지막으로 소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심리학자들은 경험에 투자할수록 행복도가 높아진다고 말합니다. 물건을 사는 행복은 잠깐이지만 경험에서 오는 행복은 오래갑니다. 주영 씨의 사례처럼 물건 대신 여행, 캠핑, 친구들과의 시간을 사보세요. 실천 팁! 쇼핑하기 전에 이 물건이 내 삶에 진짜 필요한가? 를 물어보세요. 매달 한번 물건을 사는 대신 새로운 경험을 시도해 보세요. 행복은 선택이다. 여러분, 지금까지 사례와 실천 팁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행복은 단순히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고 복잡함을 덜어낼 용기를 낼 때 찾아오는 겁니다. 알버트 슈바이처는 단순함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으라고 말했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이는 매우 타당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고 진짜 중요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완벽을 추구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자신을 다독여 보세요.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가는 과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순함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행복해질 준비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만들어줄 겁니다.